겨울 농한기라고 해서 놀면 뭐 하겠습니까? 포슬포슬한 땅 만들기는 지금이 기회이지요. 그래서 공짜 낙엽과 세월이 만들어준 나뭇가지 잔재물, 또 텃밭에서 나오는 잔사들을 이용해서 자가 퇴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퇴비를 만들려면 우선 재료가 있어야 되는데, 텃밭에서 나오는 작물 잔사들이나 또 저는 가지치기를 하고 나오는 나뭇가지들이나 안 쓰는 목재 같은 것들을 짜투리 공간에 그냥 쌓아 놓습니다. 막 섞고 있지 않습니까? 봄에 염나무 순을 채취하고 잘랐던 건데 아직도 많이 썩지는 않고 이렇게 있죠. 이게 시간이 가면서 계속 썩거든요. 풀이 막 자라나면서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막 지절로 덮여 있지 않습니까? 덮이면서 세월이 지나다 보면 썩어 있거든요. 좋은 유기물 거름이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사서 가만히 놔둡니다. 물론 파쇄기 같은 기계가 있으면 잘게 파쇄를 하면 톱밥 같겠죠. 아니면 잘게 잘라 놓으면 더 빨리 썩겠지요. 그냥 쌓아놓기만 해도 자연이 썩게 만들어 준 것이니까 그냥 공짜 아닙니까? 이렇게 가만히 쌓아두었다가 나뭇가지를 걷어내니까 그 아래쪽에는 마치 부엽토 같이 잘 썩어 있네요. 걷어내니까 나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 썩었잖아요. 썩어가지고 마치 부엽토처럼 되어 있습니다. 산속에도 이런 부엽토가 있지만 산속까지 가지 않더라도 텃밭 주변에서 잘 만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썩기까지는 물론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여러 군데 있으면은 또 한쪽에 다 서고 나면 또 한쪽이 이런 식의 거름이 되고 자연 거름이 됩니다. 이거 얼마나 좋아. 끌어다가 소모되거든요. 다 끌어다 소모됩니다. 냄새가 거의 나지를 않거든요. 약간 흙냄새가 날 정도고, 이런 나무들이 또 썩으면 또 그렇게 됩니다. 이 못이 있어서 그런데 못은 좀 골라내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폐목들이 막 쌓여 있습니다. 여기도 자연적으로 막 썩게 되면은 또 좋은 거름이 되죠. 이런 것들은 퇴비가 잘 안 될 테니까 그냥 나무만 있어야 되니까 이런 것들은 좀 걷어내 버리고 나무만 이렇게 쌓아 놓으면은 이 나무들이 썩으면은 좋은 퇴비가 됩니다. 여기는 조금 전에 그런 흙들을 걷어와서 여기 위에다가 그냥 멀칭식으로 좀 뿌려놨죠. 이게 방풍이라는 건데 이거는 뿌리가 살아 있습니다. 봄 되면 다시 올라와서 잎을 뜯어 먹을 수 있거든요. 이런 곳에 멀칭해 놓으면 풀도 덜 올라오고 경운하듯이 한번 갈아엎어도 되죠. 갈아엎으면 흙하고 섞이죠.
겨울 농한기에 놀면 뭐합니까? 조금만 부지런하면 자급자족하는 텃밭 라이프를 즐길 수 있지요. 이런 목질류는 리그닌이 많이 들어있어서 땅에 넣어 놓으면 풀들로 만든 퇴비보다 더 오래가기 때문에 좋은 재료입니다. 하지만 이런 목질류는 풀들보다 부식이 되는데, 즉 퇴비가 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는 게 단점이지요.
긁어 모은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 주변에 많이 나옵니다. 쭉 이쪽으로 다 나무를 쌓았던 곳인데 이런 것들을 긁어 모아서 퇴비에 넣겠습니다. 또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 나무들이 또 썩어서 한 1, 2년 후 되면 또 좋은 흙이 돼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히 시에서 공원에서 나오는 낙엽을 모아서 나눔 행사를 합니다. 저도 나눔 행사 때 낙엽을 몇 포대 가지고 왔는데 이것 또한 공짜로 얻은 거죠. 이걸 이용해서 기존의 퇴비를 만들고 있는 퇴비 더미에 추가해서 퇴비를 만들 겁니다.
선착순으로 해서 다 없어질 때까지 하는 모양인데 많이 가져가도 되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 퇴비를 만들고 있는 곳인데 옥수수 대하고 이런 것들을 퇴비를 만들고 있거든요. 많이 썩어가고 있는데 많이 썩어가고 있죠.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그냥 섞어서 쓰면 되거든요. 퇴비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런 나뭇가지가 분해되는 것들도 섞어주고, 퇴비 만들 때 미생물도 넣어줘야 하는데 EM을 넣거나 부엽토를 넣거나 하면 되는데, 저는 나뭇가지가 썩은 이게 부엽토와 비슷한 것이어서 여기에 각종 미생물들이 많기 때문에 별도로 넣지 않고 익으면 충분합니다. 특히 텃밭 주변에 있는 미생물들은 내 텃밭에 미생물들과 유사한 것들이 많아서 부엽토를 넣어줄 때도 텃밭 주변에서 채취하는 게 더 좋습니다. 낙엽도 넣고 섞어줍니다.
시에서 시설관리공단에서 주로 공원에서 나오는 낙엽들을 긁어 모아서 버리기가 아까우니까 농민들에게 무료로 나눠주거든요. 그때 가져온 겁니다. 낙엽 포대거든요. 요거도 좀 넣고 섞어서 퇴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 낙엽이죠. 이 낙엽도 넣고 골고루 섞어야 됩니다. 이 낙엽하고 이 낙엽을 다 넣어 가지고 골고루 섞을 겁니다.
낙엽 같은 이런 재료들은 미생물이 유기물을 분해하는데 미생물이 잘 번식을 해야 좋은 퇴비를 만들 수 있어서 미생물의 영양원인 질소 성분을 넣어줘야 합니다. 퇴비를 만들 때 우선 생각해야 되는 게 탄소와 질소 재료의 혼합입니다. 두 재료의 비율을 탄질비라고 하는데 탄질비는 재료마다 달라서 머리가 아프죠. 탄질비는 탄소 C와 질소 N의 비율을 말하는데 CN율이라고 하지요. CN율은 30대 1이 적당하거든요. 30대 1은 CN율이 30%라는 겁니다. 그래서 퇴비 만들 때는 CN율을 30%로 맞춰주는 게 좋은데 이게 딱 맞추기가 어렵지요. 그렇기 때문에 탄소와 질소의 비율을 쉽게 맞추는 방법은 갈색 재료를 1 넣고 녹색 재료를 3의 비율로, 그러니까 1대 3의 비율로 혼합하면 됩니다. 탄소 성분이 많은 대표적인 재료는 갈색 재료인데, 갈색 재료는 주로 마른 것들인데 낙엽이나 나뭇가지, 옥수수대, 고추대, 가지대 등등이고, 녹색 재료는 마르지 않은 녹색 잎채소 등이겠네요. 따라서 갈색 재료를 1 넣고 녹색 재료를 3의 비율로 혼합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 방법이 가장 쉬운데, 그런데 이 겨울에 녹색 채소는 없으니까 질소를 공급해주는 방법은 개분, 돈분, 우분 등의 가축분을 넣어주면 좋지만 구하기가 쉽지 않으니 그냥 질소 성분의 비료인 요소를 물에 녹여서 질소를 공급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소 비료를 물에 녹여서 뿌려줄 건데요. 요소를 물에 녹일 때 얼마의 농도로 해야 하는지가 또 머리 아픈데, 볏짚은 탄소가 36.3%, 질소가 0.67%로 탄질비가 54%로 알려져 있습니다. 편의상 낙엽도 볏짚의 탄질률을 적용해서 질소 추가 투입량 계산을 위해 공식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공식을 한번 살펴보면 추가로 첨가해야 할 질소량을 M이라고 한다면 M은 C 나누기 R 마이너스 N입니다. C는 탄소 성분을 말하고 R은 교정하고자 하는 탄질률, N은 질소 성분, 교정하고자 하는 탄질률은 30%가 좋다고 했으니까 공식에 대입해 보면 M은 36.3 나누기 30 마이너스 0.67이 됩니다. 이걸 계산해 보면 추가로 더 넣어줘야 할 질소는 0.81%가 됩니다. 제가 1000kg, 그러니까 1톤의 낙엽 퇴비를 만든다고 가정하면 1000 곱하기 0.0081은 8.1kg이 나옵니다. 따라서 낙엽을 1000kg 넣는다면 질소 성분의 양은 대략 8kg을 넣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넣는 낙엽량을 고려해서 요소 비료를 물에 타고 있습니다. 반대로 질소 성분이 더 많은 재료라면 탄소 성분의 재료를 더 넣어줘야겠지요.
요소 비료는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몇 번 요렇게 저어주면은 물에 금방 녹아버립니다. 질소 공급도 되고 수분 공급도 되고.
퇴비 제조할 때 수분 함량은 55 내지 60%가 좋기 때문에 수분 함량을 고려해서 물도 뿌려줍니다.
물론 겨울이라서 미생물이 그렇게 활발하게 활동을 하지 않겠지만 요런 낙엽이 나오는 계절이 겨울 아닙니까? 또 농한기고 요럴 때 퇴비를 만들면 좋습니다. 주변에 있는 낙엽이나 아까처럼 나무 썩은 것 그런 것들 좀 긁어 모아 가지고 퇴비를 만들면 됩니다.
탄소와 질소의 재료에 대해 이해를 했다면 탄질비에 너무 집착하면 머리가 아프므로 정확한 비율을 계산해서 맞추는 것도 쉽지 않기 때문에 탄질률에 너무 집착하기보다는 탄소 재료와 질소 재료를 적당히 섞어서 우선 만들어 보면서 경험을 통해서 감각적으로 만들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쌓아놓고 빗물이 들어가지 않게 비닐이나 천막 같은 걸로 덮어두고 퇴비가 될 때까지 가끔 뒤집기를 해줄 겁니다. 지금까지 낙엽과 텃밭 잔사, 썩은 나뭇가지 등을 이용한 자가 퇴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